지금부터 형의 사격 실력을 보여줄게. 자, 대충 쏜 것 같지만 정확하지?
아, 예.
잘 봐, 이 새끼야. 어때? 영화에서 본 거랑 똑같지? 형은 눈 감고도 맞힐 수 있어. 실제로도 총을 잘 쏘고 총은 제 친구죠. 야, 이 새끼야, 같은 자리에 맞춰야지. 이 새끼야! 너 정말 총 못 쏘는구나.
아, 나.
정신을 집중하고 네 눈가를 여기에 맞춰서 그대로 쏘면 되는 거야, 임마. 전 상대를 맞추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. 대충 쏴도 다 맞으니까요. 자, 이건 내가 썼던 면봉이야. 그리고 이건 성냥. 형이 딱 두 발만 쏠 거야. 정말 간단하군. 와우! 살이 좀 찌긴 했지만 제 사격 실력은 죽지 않았습니다. 힘 빼고 다리 벌려 이 새끼야. 지금까지 지상 최강의 남자 스티븐 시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